썸 끝난 지 일 년째인데 남자도 저도 솔로예요. 다시 다가서면 가능성이 있을까요? 좋은 방법이 뭘까요? 없어. 일 년 지났는데까지 남자가 너한테 미쳐있지 않다면 게임 끝이야. 시간 낭비하지 마. 너 왜 손 못 대냐? 일 년이 지났는데도 왜 너 포기 못해? 너 자, 자존감이 굉장히 낮다. 정신 차려라. 안 돼. 또 그리고 그 남자 새끼도 나쁜 새끼야. 여자한테 일 년이 얼마나 큰 긴 시간인데 사랑을 계속 받아야지. 그게 사랑을 계속 받아가지고 다음 연애 다음에 이 계속 가야지. 지금 넌 일 년간 사랑 탱크가 지금 텅 비었잖아. 사랑 탱크에 사랑이 텅, 텅 비었잖아. 빨리 손 털고 사랑을 채울 수 있는 남자 만나러 빨리 가. 그, 그 남자 그 개 같은 새끼. 남자들 너희들 관심 없으면 한 달 보고 때려쳐라. 질질 끌지 말고. 그래, 시간 끈다고 해서 네 사랑이 안 생겨. 네가 왜 한 달이 너희들 남자들 너희가 왜 한 달이 지나도 가만히 있고 질질 끄냐. 이유는 하나야. 외롭고 현재 만나는 연 없고, 어? 여자는 사랑 관심 못 받으면 시들어 죽는다고. 장난으로 만나지 마. 너희들이 장난으로 만나면 너희들 진짜 결혼 개판나. 자.